여러분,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시간에는 교과서 삼십 페이지에서부터 나오는 행복한 삶을 실현하기 위한 조건을 삼 차시에 걸쳐서 설명하고자 합니다. 우선 오늘 학습을 시작하기 전에 지난주에 우리가 인터넷 강의로, 온라인 강의로 학습한 내용부터 상기해 보도록 합시다. 우리 지난 시간에는 인간, 사회, 환경을 바라보는 관점, 네 가지 관점에 대해서 살펴보았었죠. 첫 번째 어떤 관점이 있었나요? 맞아요. 첫 번째로 시간적 관점이 있었죠. 두 번째로 어떤 관점이 있었죠? 네, 공간적 관점. 세 번째 어떤 관점이 있었나요? 사회적 관점이 있었고, 마지막 윤리적 관점까지 우리 살펴보았었죠. 그리고 이 관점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가지는지 그리고 어떠한 특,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았었습니다. 그리고 사회 현상을 바라보기 위해서 위 네 가지 관점뿐만 아니라 각각을 네 가지 관점으로 살펴보는 것이 아니라 네 가지 관점을 고루 살펴보는 어떤 관점이 필요하다 이야기했었죠? 네, 통합적 관점이 필요하다 이야기했었죠. 그리고 왜 통합적 관점이 필요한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행복의 다양한 기준과 그리고 동서양의 행복의 기준을 같이 살펴보았었고, 우리 행복을 추구할 때 잘 단기적인 행복이 아니라 삶 전체로서의 행복을 살펴보한다, 살펴보아야 한다 이야기했었죠. 이번 주 수업에서는 무엇을 배울지 함께 학습 목표를 통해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삼십 페이지 상단의 제목 밑에 나오는 학습 목표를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행복한 삶을 실현하기 위한 조건으로 질 높은 정주 환경의 조성, 경제적 안정, 민주주의의 발전 및 도덕적 실천이 필요함을 설명할 수 있다. 자, 여러분, 우리 교과서에서 행복한 삶을 실현하기 위한 조건으로 어떤 것을 제시하고 있죠? 맞아요. 질 높은 정주 환경의 조성, 경제적 안정, 민주주의의 발전, 그리고 도덕적 실천이 필요하다 하죠. 우리 앞으로 선생님이랑 각각의 의미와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우선 오늘 이 시간에는 질 높은 정주 환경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합시다. 우리 교과서 삼십 페이지 본문으로 내려올게요.
자, 우리 교과서 삼십 페이지 본문으로 내려왔습니다. 우리 본문에 진한 글씨로, 큰 글씨로 써있는 글씨가 보이죠? 행복한 삶을 위한 다양한 조건이라는 작은 제목이 붙어 있어요. 자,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행복한 삶의 구체적인 조건은 다양하지만 질 높은 정주환경과 경제적 안정, 민주주의의 실현, 도덕적 실천이 이 행복한 삶을 위한 구체적인 조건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 밖에 여가와 문화생활, 사랑과 존경을 나누는 인간관계 등 다양한 요인을 갖출 때 전반적인 삶을 높인다 서술하고 있네요. 우선 오늘은 질 높은 정주 환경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정주 환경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해야 되겠죠? 정주 환경이다 하면은 정자가 정하다의 정자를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주자는 거주하다, 머물다 할 때 주자를 이야기해요. 그래서 정하다의 정, 거주하다의 주자, 글자가 합쳐져서 일정한 곳에 자리를 잡고 살아가는 환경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우리 본문으로 가서 정주 환경이란 우리가 살아가고 자리 잡고 살아가는 터전을 둘러싼 환경. 그래서 좁게는 주거환경에서부터 넓게는 문화, 여가, 자연환경 등 일상생활 전 영역을 일컫는 말이다 하는 말 이야기하고 있죠. 계속해서 우리 교과서를 보면은 대개 질 높은 정주환경이란 환경이 쾌적하고 생활에 편리한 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범죄율이 낮고 정치적으로 안정된 곳이다 라고 이야기하네요. 여러분들이 보다 더 좋은 삶을 살기 위해서는 집도 넓고 좋은 집에 살아야 할 거고요. 넓게는 주변의 공원과 산책하고 힐링할 수 있는 공간도 필요할 것이고 교통도 좋아야 하고요. 여러분들이 다니는 학교도 가까우면 좋고 의료, 문화, 복지시설 등 다양한 기반시설들이 마련되어야 되겠죠. 이러한 내용이 지금 좁게는 주거환경에서부터 넓게는 문화, 여가, 자연환경 등 일상생활의 전 영역에 일컫는 말이라는 정주환경과 관련되어 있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우리 게-, 계속해서 교과서를 읽어보도록 할게요.
정주 환경은 물리적 환경 이상의 의미를 지님으로 우리의 지각, 태도, 감정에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우리는 특정한 장소에 정서적 유대감을 느끼기도 한다. 이러한 점에서 장소 혹은 공간은 그곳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기억과 역사를 담고 있는 저장고로서 인간의 행복과 긴밀한 관련을 맺는다라고 하네요. 최근에 문제가 되는 것이 이러한 정주환경 등이 더 높은 질의 삶을 살기 위한 조건으로 바-, 받아들여지는 게 아니라 투기의 수단, 경제적 부를 축적하는 수단으로만 이용되고 있어서 많은 사회 문제가 발생하고 있죠. 자, 오늘 우리 이러한 학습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발전시키고 더 높은 행복을 추구하기 위한 수단으로 우리의 집을 바라보는, 바라보고 우리의 지역, 우리의 사회를 바라볼 수 있는 관점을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교과서 읽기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다들 고생 많았고 오늘 선생님들과 함께 실시간 수업도 열심히 들어봅시다. 고생했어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